자, 아무튼 오늘의 <laughs> 해볼 포켓몬 어, 칠 세대 최강의 포켓몬이죠. 일단 이 친구의 스펙을 먼저 읊어보자면 특공 백사십, 방어 백삼십, 특방 백삼십오, 무려 종족값 육백이십. 그 주인공은 바로바로 대신에 이제 스피드가 삼십, 체력이 사십인 우리 <laughs> 버러지 야거리? 어, 야거리 이 친구인데요. 이십 레벨 전에 죽어버리면 이제 숨도 못 쉬고 그냥 훅 가버리는 우리 쩡어리 쩡어리 친구인데, 내가 이 친구를 한번 살짝 써봤어. 얘만 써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더블 배틀이 나온다! 그럼 그냥 죽어야 돼. 그래서 이 친구를 커버할 친구를 좀 데려가고 싶긴 한데, 일단 한 마리로 해보고 그 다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좀 친구를 한번 데려가 봅시다. 일단 간단해. 사용법은 반딧불 한번 써주고 물수리검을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물수리검이 선공기이기 때문에 물수리검을 써주면 됩니다. 초반은 문제없어. 애들이 물수리검 두 방에 죽기 때문에 초반엔 괜찮거든. 이제 십 단계 넘어가면 애들이 안 죽기 시작합니다. 개사고라고 볼 수 있죠. 보디가드 필요 없어. 우리 야거리? 우리 야거리 아니죠? 닉네임 바꿔. 강어리. 강어리 최강이라니까? 애들 다 죽여. 보디가드 필요 없어 우리 강어리. 물수리검 one tool이야 그냥. 얘는 물수리검이 다섯 대 못 때렸다. 그럼 죽으면 돼요 그냥. 진짜 쌉 운빨. 최강어리. 아직 최강어리 아니야. 이십 렙이 안 됐기 때문에 최강어리는 아닙니다. 강어리 모인 조건 레벨 이십에 체력이 절반 이상 있을 때. 야거리, 강어리, 최강어리. <laughs> 레알 레알 삼 단 진화였잖아. 얘는 그냥 피 살짝이라도 까지면은 바로 상처약 매겨야 돼. 일단 빠르게 이십 렙만 찍어야 돼. 이십 렙 찍는 게 무조건 중요해. 반딧불 한번. 우와, 물수리검 찰싹찰싹. 오케이. 야, 이씨, 죽을 뻔했다. 와우, 치면 죽어 그냥. 물수리검이 이제 개굴닌자의 전용기인데 선공기의 다단히트 기술입니다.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죠. 야거리가 스피드가 삼십밖에 안 되는 개씨 벌어지기 때문에 선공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역할을 이제 우리 물수리검이 해주는 거고, 체력이 절반 밑으로. 어? 유효! 강어리 개또다제! 됐다 이씨. <laughs> 어, 됐다. 캬, 최강어리. 최강어리. 와씨, 와씨, 메가 최강어리 들어가자. 더스트나가 떴다. 그럼 메가 최강어리 됩니다. 그래도 최강어리가 좋은 점, 상처약으로 충분히 체력 회복됩니다. 먹밥이 아니라 얘는 조개껍질 방울이 떴으면 좋겠다. 일단 고비는 넘겼어. 그리고 최강어리의 최고의 장점, 몽골참 뚫습니다. 개맛있고 매 턴 지날 때마다 심장이 쫄려요. 그래도 일단 데미지는 진짜 확실하구만. 더블 코롱 먹어주세요. 나가 이 자식아. 야, 근데 세다. <laughs> 진짜 세긴 하다. 정어리 개사기인데? 포트대 호치호치 주아까. 날생마 호치호치. 오케이, 주아까. 물소리가 호치호치 주아까. 물소리가 호치호치 주아까. 역시 최강어리야. 어, 어, 개맛있고. 깼다 깼다. 닉네임 바꾸기. 그래, 먹밥 먹었으니까 메가어리 let's go. 야, 이건 진짜 깬다. 일단 파기양상 한번 맞으면 얼마나 다나 보자.
깼는데요? <laughs> 확실히 내구 하나는 기똥찹니다. 생각보다 되게 할만한데? 초반에 이십 렙 찍기 전까지가 좀 무서울 뿐이지 괜찮은데? 왜 좋냐? <laughs> 메가어리가 조개껍질 방어라고 궁합이 되게 좋은 게, 얘 메가어리가 방어랑 특방이 굉장히 높은데 체력이 낮다 보니까 상대를 때려도 조개껍질 방어로 충분히 깎인 체력이 커버가 가능하네. 되게 좋다. 조개껍질 방울이 뜬다면. 어허. 물수리검이 선공기야. 반드시 선제공격을 할 수 있고 위력이 대신 십오밖에 안 되는데 얘 그냥 종족값으로 커버 치는 거야. 괴물 같은 특공 종족값으로 커버 치는 겁니다. 이거 역시 약어리. 아, 이게 체력이 낮은 게 오히려 메리트가 되네. 어, 괜찮다. 반딧불 한번. 어, 스피드는 떨궈도 괜찮아요? 야, 반딧불 한번 더 쓰자. 오케이, 좋았고. 얼었으면 상황이었는데 이거 충분히 물수리검으로 컷 가능하거든? 그렇지. 리슴 열매까지 스틸 좋았고. 이거 레쿠자도 레쿠자도 물수리검 컷 가능하겠는데? 해볼까? 호치? 호치 호치. 아, 특방 올랐네. 개사고. 어, 컷이죠? 감사합니다. 캬, 메가어리 레쿠자까지 찢어버리죠. 개맛있고. 찰싹 주아까. 차차차 찰싹 주아까. 개도각참 찰싹 주아까. 오케이. 와, 메가어리 폼 미쳤다. 조심민트까지? 나 조심이 없었거든. 로즈하이. 브리드라스가 문제야. 일렉트로빔 안 쓰겠지? 오케이, 드래곤 클로 좋아요. 반딧불 한번 더 주아까. 더스나 이벤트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무조건 먹어야 되는, 메가어리 할 때 무조건 먹어야 되는. 딴 애들은 모르겠는데 메가어리가 이 조개껍질 방어라고 궁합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무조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찰싹 찰싹 주아까. 렐렐 지구의 <laughs> 메가어리. <laughs> 어, 메가 어, 어리 닌자. 역시 어리짱. 이게 어리짱이지. 어, 호치 그냥 호치 그냥 허씨 정어리 닌자. <laughs> 짱크로다일. 어, 형 반딧불이야? 주아꺼. 오케이, 반딧불이야? 오케이. 어, 어, 오케이, 해봐. 프리즈 드라이 한번. 제발 풀피 회복해주라. 오케이. 어, 물소리가 호치 호치. 오케이, 주아꺼 제발. 레쿠자. 아, 되나 프리즈 드라이로? 어떡해, 이거 못 깨잖아. 어떡해. 어, 졌어. 이거 어떡하냐? 진짜 어떡하지? 대탄 출동을 가르쳤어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 억울한데 이거 못 깨면? 진짜로 너무 억울한데? 아, 진짜 못 잡나 이거? 시간 돌리기?
아, 도로맘 해야 되나? 물수리검 다섯 대 때려도 되나? 이거 반감이라서 어차피 안 되거든? 아, 또 두 대밖에 못 때리잖아. 어, 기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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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띠. 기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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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띠. 아, 아, 아. 기띠, 기띠. <laughs> 기띠, 기띠, 기띠. <laughs> 이것이 유대 기띠. 오, 오, 오. 와, 이것이 메가어리. 우효. <laughs> 와, 외쳐 킹갓 어리. 와, 숭배합니다. 우효. <laughs> 나 기띠 몇 개야? 어, 기띠 두 개네. 개나이스. <laughs> 운만 좋으면 돼, 운만. 운만 좋으면 돼. 그림자 분신 한번. 대박. 대타 출동 한번. 오케이. 리셈 열매 하나 남았니? 아, 리셈 열매 다 먹었네. 개사고 났다고 볼 수 있죠. 그림자 분신 한번 더. 오케이, 좋아요. 크리티컬 커터가 이제 무한다이노 같은 경우는 배리어가 까지면 까질수록 능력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특방이 올라갔을 때를 대비해서 급소를 맞출 확률을 높여야 됩니다. 예, 급소 맞출 확률이 올라갔다. 어, 개봐. 어떡하지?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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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급소 확률을 높여서 이제 능력 급소를 맞췄을 때 상대 특방이 이제, 어, 특방 상관없이 무조건 맞기 때문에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좋아요. 아니, 명중률 미쳤네 이거. 오케이. 우와, 개사고. 랭크 다 올라갔어. 일단 좋아, 괜찮아. 반딧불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아, 와, 씨. 프리즈 드라이. 오케이, 일단 컷 좋아요. 지금 초짜름제 그 크리티컬 커터라서 급소 확률 오십 퍼센트거든요.
어, 열매 흡수 안 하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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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사고 났고요. 오케이, 좋아요. 죽었습니다. 개망했고요. 어, 오케이, 좋아요. 방어 올라갔어? 괜찮아. 특방만 안 올라가면 돼? 방어 다 올라갔어? 오케이, 한 번만 쳐보자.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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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깼다! <laughs> 깼다! 아, 아, 약어리 한 마리. 깼다! 우효! 와, 외쳐, 킹갓 메가어리. 이게 되네. <laughs> 약어리 한 마리로. 챌린지 클리어! 아, 챌린지는 아니고, 그냥 일반. 와.